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를 빠르게 리뷰하기 위해서 수소문 하던 중에 KT 공식 대리점을 이십 년 이상 운영하고 있는 곳에서 사전 예약 피피엘을 조건으로 제품 협찬이 가능하다고 해서 냉큼 받았습니다. KT 공식 사이트나 삼성 디지털 프라자보다 더 저렴하게 사전 예약이 가능하다는 내용의 피피엘은 리뷰를 하고 나서 약 사십 초 정도 영상 후반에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갤럭시 S23 리뷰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리뷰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를 분석하는 것을 중점으로 S23 울트라와 카메라 퍼포먼스 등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체크하고 에스 이십이와 얼마나 다른지도 알려드립니다. 백 퍼센트 재활용 종이를 활용한 박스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의 후면 디자인을 픽토그램에서 넣었는데 S22 박스를 옆에 두고 보면 밋밋한 느낌이 나요. 그리고 S23 울트라 박스와는 크기 차이가 다소 있습니다. 박스 안에는 또 하나의 납작한 박스에 유심 트레이 핀, 유에스비 씨 투 씨 케이블, 설명서가 들어있고 역시나 납작한 박스에 갤럭시 에스 이십삼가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는 그린인데 빛을 받으면 조금 더 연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국방색이 떠오르곤 합니다. 다른 색상은 보라색인 라벤더, 검은색인 팬텀 블랙, 베이지색인 크림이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물방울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 S23 울트라를 옆에 가져와 보면 모서리가 둥그냐 아니냐에 따라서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contour cut 디자인 에스 이십이와 함께 보면 개인 취향에 따라서 평가가 갈릴 텐데 저는 모서리가 둥글 때는 에스 이십이의 contour cut이 더 마음에 듭니다. 후면에서 달라진 또 하나는 카메라 렌즈의 크기인데 지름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가 십삼 점 사육 밀리미터, 에스 이십이가 십일 점 구이 밀리미터입니다. 에스 이십삼가 렌즈를 감싸고 있는 게 없어서 더 커 보이는 효과까지 있다 보니까 렌즈 크기 차이는 확실하게 나죠. 갤럭시 에스 이십삼의 크기는 가로 칠십 점 구 밀리미터, 세로 백사십육 점 삼 밀리미터고 옆에 신용카드 만 원 한 장을 가져오면 어느 정도 크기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육 점 일 인치인 아이폰 십사 프로를 옆에 두고 보면 크기가 비슷하고 육 점 팔 인치 에스 이십삼 울트라와 함께 보면 상대적으로 아담한 느낌이 있습니다. 에스 이십삼의 두께는 측정해보면 칠 점 칠칠 밀리미터로 에스 이십이와 동일하고 구 점 영팔 밀리미터의 에스 이십삼 울트라보다는 얇아요. 무게는 저울에 올려보면 백칠십 그램이 나와서 역시나 백칠십 그램이 나온 에스 이십이와 똑같고 이백삼십육 그램이 나온 에스 이십삼 울트라보다는 많이 가볍습니다. 육 점 일 인치에 백칠십 그램이라는 무게는 절대적으로 봐도 상당히 가벼워서 한 손에 들고 사용할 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좋은 휴대성은 갤럭시 에스 이십삼가 가지고 있는 강력한 장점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가 육 인치대 중에는 작은 편에 속하는 육 점 일 인치지만 측면 모서리의 각진 부분이 손에 닿을 때 느낌이 좋지 않아요. 그나마 가로 길이가 짧은 편이라서 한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손에 닿는 느낌은 측면 모서리에 곡률이 적용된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조금 더 좋은데 크기가 있다 보니까 그립감의 한계가 있습니다. 에스 이십삼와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그립감을 상대적으로 평가하면 에스이십삼가 조금 더 좋습니다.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 젠 투 에이피를 탑재한 갤럭시 에스이십삼의 벤치마크 점수는 스냅드래곤 팔 젠 원을 탑재한 S22, 같은 에이피를 탑재한 S23 울트라, 에이 십육 바이오닉을 탑재한 아이폰 십사 프로를 함께 보겠습니다. 중앙처리장치 씨피유의 성능을 체크하기 위한 긱벤치 파이브는 싱글코어 천오백 점대, 멀티코어 사천구백에서 오천 점이 나오고 그래픽 처리장치 지피유의 성능을 체크하기 위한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은 삼천육백 점에서 삼천칠백 점이 나옵니다. 그리고 신경망 처리장치 엔피유의 성능을 가늠할 수 있는 에이아이 벤치마크 점수는 이천 점대가 나와요. 전작보다 확실하게 향상된 성능을 확인할 수 있고 에이 십육 바이오닉과 비교해도 씨피유는 뒤처지지만 지피유는 앞섭니다. 스마트폰에서 최고 성능이 높아도 성능 유지가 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으니까 쓰로틀링 체크를 위해서 두 가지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씨피유의 성능 유지 상태를 알 수 있는 씨피유 쓰로틀링 테스트를 돌렸는데 돌릴 때마다 점수가 조금씩 변하긴 하지만 종합적으로 에스이십삼의 성능 유지 안정성이 S23 울트라와 비슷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전작인 에스이십이는 울트라 모델에 비해서 성능 유지 안정성이 떨어지는 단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에스이십삼는 그런 경향이 없습니다. 테스트 결과를 그래프로 봐도 에스이십삼가 에스이십이보다 성능 유지 안정성이 좋아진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음 지피유가 throttling이 얼마나 걸리는지 체크하는 쓰리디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스트레스 테스트 역시 씨피유와 비슷하게 에스이십삼의 성능 유지 안정성이 S23 울트라와 거의 비슷합니다. 에스이십이와 비교하면 절대적인 점수에서도 크게 앞서지만 안정성 면에서도 좋아진 모습이 확인이 돼요. 성능 유지 안정성과 반비례하는 경향이 있는 발열도 체크를 했습니다. 가장 심한 부하가 걸리는 쓰로틀링 테스트에서는 앞뒤 온도가 엎치락뒤치락 하는 가운데 일반적인 사용 환경인 영상 시청과 포케이 영상 촬영에서는 에스이십삼가 조금 더 높지만 사용관에 신경 쓸 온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게임 원신은 에스이십삼가 에스이십이보다 온도가 낮은데 에스이십삼가 throttling이 걸린 상태에서 유지되는 성능이 더 높으니까 같은 그래픽 설정에서 발열 관리를 어느 정도 하면서 성능 유지를 하는 겁니다. 에스이십삼와 에스이십이로 원신을 번갈아 가면서 반복 플레이 해보면 손에 닿는 체감 온도가 확실하게 달라요. 즉 갤럭시 에스이십삼의 성능 유지와 발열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면 전작보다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바뀌었고 에이피는 같지만 폼 팩터가 다른 S23 울트라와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퍼포먼스에 이어 메모리는 램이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팔 기가, 저장 장치가 유에프에스 사 점 영 이백오십육 기가 또는 오백십이 기가입니다. 엘피디디알 파이브 램과 유에프에스 삼 점 일 저장 장치를 탑재한 에스이십이보다 더 좋아요. 저장 장치와 램의 속도를 씨피디티 벤치마크로 체크하면 에스이십이보다 에스이십삼가 더 빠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램 용량은 차이가 나지만 같은 규격인 S23 울트라와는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비슷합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삼는 십구 점 오 대 구 화면비 육 점 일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이천삼백사십 곱하기 천팔십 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면 에스이십삼와 S23 울트라 모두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 최적화 설정이 가능한데 가변 주사율 범위가 에스이십삼는 사십팔에서 백이십 헤르츠, S23 울트라는 일에서 백이십 헤르츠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에스이십삼도 영상을 보든 다른 무엇인가를 하든 디스플레이 품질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용자는 없을 겁니다. 장비를 이용해서 색 재현율을 측정하면 최상급 수준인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피쓰리 백 퍼센트가 나오고 화면 밝기는 기본 설정에서 백 퍼센트 오백사십구 점 이 니트, 더 밝게 설정해서 백 퍼센트 팔백팔십칠 점 삼 니트가 나와요. 색 재현율은 전작인 에스이십이나 함께 나온 에스이십삼 울트라와 차이가 없는데 화면 밝기는 기본 설정에서 에스이십삼 울트라보다 조금 낮고 더 밝게 설정에서는 에스이십이와 에스이십삼 울트라보다 낮아요. 여러 번 반복 측정했는데 결과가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조금 더 밝은 에스이십이와 에스이십삼 울트라를 양쪽에 놓고 더 밝게 설정 백 퍼센트로 비교를 하면 전부 다 밝아서 차이가 눈에 띄게 체감되지는 않아요. 에스이십삼를 가운데 놓고 왼쪽에 S22, 오른쪽에 에스이십삼 울트라와 같은 영상을 보면 화질로 구분할 수 없습니다. 해상도가 에스이십이와 에스이십삼는 에프에이치디 플러스고 에스이십삼 울트라는 큐에이치디 플러스라서 분명히 차이가 나는데 실사용간에는 수치만큼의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에스이십삼도 프리미엄 폰이니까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가 분명히 아쉬운 점인데 다른 요소가 다 마음에 들 때 해상도 때문에 에스이십삼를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스마트폰을 사면 불을 다 끄고 유튜브에서 퓨어 화이트 영상을 재생해서 얼룩이나 이상 색감이 나타나지 않는지 체크하고 퓨어 블랙 영상을 재생해서 검은색을 잘 표현하는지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갤럭시 에스이십삼는 이상이 없네요. 갤럭시 S 시리즈에서 기본 모델을 원하는 사용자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는 카메라 성능입니다. 물리적으로 이미지 센서가 다르고 망원 렌즈의 개수도 다르니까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면 울트라가 좋은 게 당연해요. 그런데 이번에는 갤럭시 에스이십삼의 카메라 성능이 제법 괜찮습니다. 당연히 에스이십삼 울트라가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에서도 에스이십삼가 비빌만 하더라고요. 먼저 에스이십삼의 오십 엠피 모드와 에스이십삼 울트라의 이백 엠피로 촬영한 사진을 비교하면 선명도나 명암 표현에서 에스이십삼 울트라가 조금 더 좋고 확대를 했을 때 세밀한 표현에서도 에스이십삼 울트라가 더 좋습니다. 그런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본 촬영을 한 사진을 보면 품질이 비슷해서 우열을 가리기 힘들어요. 에스이십삼로 찍은 사진도 충분히 좋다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초광각으로 촬영한 사진도 촬영한 스마트폰을 표시해두지 않으면 구분하기 어렵고 삼 배줌으로 촬영한 사진을 봐도 둘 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십 배줌 촬영을 하면 에스이십삼 울트라는 광학식이지만 에스이십삼는 디지털 줌이니까 확실히 격차가 있습니다. 고배율을 많이 사용한다면 에스이십삼 울트라가 필요한 거죠. 이어서 인물사진 모드로 촬영한 사진을 보면 일 배줌 인물사진도 삼 배줌 인물사진도 사실상 품질 차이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부분을 확대해도 비슷하죠. 전면 카메라 역시 비슷한 경향성을 가지고 있는데 색감 자연스럽게로 촬영한 사진도 그렇고 따뜻하게로 촬영한 사진도 우열을 가리기 힘듭니다. 조명이 없는 어두운 실내에 촬영한 전면 인물 사진 모두도 결과물이 비슷해요. 조명이 없는 곳에서 후면 광각으로 촬영한 사진을 보고 일부분을 확대해서 봐도 역시나 에스이십삼 사진과 에스이십삼 울트라의 사진 구분이 힘듭니다. 사진에 이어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걸으면서 포케이 삼십 프레임을 촬영한 영상을 가장 먼저 보고 있는데 두 스마트폰 모두 부드럽게 촬영이 되고 품질의 차이가 느껴지지 않아요. 슈퍼 스테디를 켜고 뛰면서 큐에이치디로 촬영한 영상도 이어서 보면 떨림을 잡는 수준이나 선명도가 에스이십삼나 S23울트라 모두 괜찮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찾는 이유가 망원 영상 촬영에 대한 매력 때문인 분들도 꽤나 있는데 삼 배줌 영상을 보면 에스이십삼와 S23울트라 모두 품질이 비슷하게 볼만해요. 하지만 십 배줌에서는 광학식 촬영을 하는 에스이십삼 울트라가 압도적입니다. 디지털 십 배줌인 에스이십삼가 따라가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죠. 갤럭시 에스이십삼의 카메라 성능을 정리하면 고배율 망원 촬영이나 이백 엠피 고해상도 촬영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에스이십삼도 다른 부분에서는 S23 울트라와 비교해서 명함을 내밀만 합니다. 에스이십이와 S23울트라 사이에 멀어 보였던 카메라 성능 차이가 에스이십삼와 S23울트라 사이에서는 상당히 많이 가까워졌어요. 갤럭시 S 시리즈에서 기본 모델의 스피커와 진동 모터는 언제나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에스이십삼는 그렇지 않아요. 에스이십삼의 스테레오 스피커는 에스이십이와 비교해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졌습니다. 소리의 선명도와 풍성함이 좋아진 것이 막기가 들어도 표시가 날 정도입니다. 그리고 S23 울트라와 비교하면 기본적인 음질의 차이는 거의 없고 S23 울트라가 울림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지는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 진동 모터 역시 에스이십이와 비교해서 에스이십삼가 표시나게 좋아졌습니다. 다소 조용하고 가볍게 느껴지던 진동이 묵직하면서 강해졌어요. 그리고 S23 울트라와 비교하면 폼 팩터 크기의 차이에 의한 묵직함에서 밀리는데 기본적인 진동 스타일은 비슷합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삼의 배터리는 삼천구백 밀리암페어로 삼천칠백 밀리암페어의 에스이십이보다 이백 밀리암페어가 늘어났고 충전 속도는 유선 이십오 와트, 무선 십오 와트로 동일합니다. S23 울트라의 사십오 와트보다는 느려요. 에스이십이에서 문제 제기가 있었던 대기전력 소모는 체크를 해보니 딱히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일 차 테스트 일곱 시간이 지났을 때 삼 퍼센트가 소모되었고 이 차 테스트 다섯 시간이 지났을 때 이 퍼센트가 소모되더라고요. 그 밖에 지금까지 이야기하지 않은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와이파이 식스 이, 블루투스 오 점 삼, 아이피 육십팔 방수 방진을 지원하고 S23 울트라에서 지원하는 유더블유비는 에스이십삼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온스크린 지문인식을 사용할 수 있는데 반응 속도나 인식률에서 사용하는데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없어요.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 사전 예약은 이월 칠일부터 십삼일까지 일주일간인데 저에게 제품을 협찬해준 케이티 공식 대리점을 이용하면 케이티 공식 사이트나 삼성 디지털 프라자보다 더 저렴합니다. 할인폭이 어느 정도인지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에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돼요. 이때 링크는 해당 조건은 에스케이티와 케이티 기기 변경만 가능합니다. 참고로 삼성에서 제공하는 사전 예약 제조사 혜택 첫 번째는 저장 용량 오백십이 기가 업그레이드고, 두 번째 혜택은 스마트싱스 스테이션 무상증정 또는 버즈 투 프로와 케이스 세트를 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쿠폰 제공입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은 이백오십육 기가만 진행되고 오백십이 기가를 받는 거죠. 갤럭시 에스 이십삼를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에스이십이와 에스이십삼 울트라와 비교까지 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작년에 에스 이십이 시리즈가 나왔을 때 기본 모델과 울트라 모델 사이의 가격 차이보다 가치 차이가 더 크게 났었는데 에스 이십삼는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가격 차이 사십사만 사천사백 원보다 체감되는 가치 차이가 더 작아요. 이번만큼은 에스 이십삼 시리즈의 기본 모델이 상당히 잘 나와서 에스이십이를 리뷰할 때보다 에스이십삼를 훨씬 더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울트라와의 급 나누기도 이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리고 에스 이십삼 플러스는 직접적으로 다루지는 못했는데 다른 요소들이 기본 모델이 마음에 드는 가운데 화면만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격 차이가 플러스 울트라 사이에도 이십사만 육천사백 원이 나니까 큰 화면을 위해 무조건 울트라로 갈 필요는 없거든요. 플러스가 울트라보다 삼십팔 그램 더 가벼워서 휴대성이 좋기도 하고 배터리가 사천칠백 밀리암페어로 커지는 만큼 충전 속도는 울트라와 동일하게 사십오 와트를 지원합니다. 혹시나 갤럭시 S23 울트라가 더 궁금한 분들은 이 영상 바로 앞에 업로드한 바로 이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 이 영상 잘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정말 볼만합니다. 아니면 오, 이 영상도 참 괜찮죠. 열심히 만들었어요. 정보가 가득합니다. 둘 중 하나 시간 되면 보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